오늘 어떤 물건 고민 있으실까요?
아, 저 강동구 성내동에 있는 집 엔사 비치라는 나홀로 아파트에 대해 한번 여쭤보려고요.
네, 알겠습니다. 어, 매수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거주 중이라서 매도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아, 매수를 했고요.
네.
어, 그다음에 이게 제가 투자로 매수를 한 건데 혹시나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매수 전에 저 연락 주셨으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저희가 이에 대한 상담 자세하게 도움 드릴게요.
음,
대표님과 인사 나눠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조그마한 나홀로 아파트인데요.
어, 네네.
나홀로 이 아파트를 구입을 하면 괜찮을 것이야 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구입했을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맞아요.
어떤 점이 괜찮아 보이던가요?
어, 우선은 도보 이 분 거리에 초등학교랑 중학교가 위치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제이와이피 신사옥이 이제 근처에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신사옥이 근처에 이전을 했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역 분위기가 좋아지고 있고 또 강동구청역이랑 어, 둔촌 재건축 단지가 근처에 있어서 뭐 팔 호선이랑 오 호선을 도보 뭐 십 분 이내에 역세권으로 이용 가능하고 그다음에 올림픽 공원이 또 근처에 있잖아요.
예. 네. 예.
네, 그래서 어, 좀 나홀로 아파트이긴 하지만은 좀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 맞은편에 그 한양수자인 아파트가 있는데 맞은편에 바로 앞에 한양수자인이라는 아파트가 있는데 예, 거기 매매 가격이 많이 오르고 있더라고요.
네. 네. 예? 예. 예, 예. 한양수자인. 예.
예, 그래서 어느 정도는 좀 따라 올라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어, 예, 저희 가족이 구매를 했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그럼 제가 지금 말씀드린 거에 대한 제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네.
초등학교가 있다고 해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는 이 아파트만 해당되는 게 아닙니다.
음, 네네.
서울 시내 초등학교 있으면은 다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특수하게 얘가 좋은 이유가 못 된다는 뜻이에요.
음, 네네.
제이와이피라는 것은 하나의 엔터테인먼트가 들어온다고 해서 이 아파트에 영향을 주지는 전혀 않습니다.
음, 네네. 그렇죠.
둔촌 재건축이 된다고 해서 이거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네네.
역에서 십 분 거리는 서울 시내 강남이나 어지간한 지역은 다 십 분 안쪽입니다.
음, 네.
올림픽 공원, 여기에 공원 때문에 여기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없습니다.
음,
한양수자인이 오르는 것은 저, 서울시 전체가 오르기 때문이지 한양수자인이 좋아서 오르는 게 아닙니다.
아, 네네.
고로 지금 보신 거는 일단 제가 느끼기에는 그래요.
네. 네.
시청자분님이 이 동네가 일단 마음에 들고 본인한테 끼워 맞춘 거예요.
음, 네. 어, 맞아요, 맞아요.
본인한테 끼워 맞춰서 좋게 느끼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투자하는데 가장 피해야 될 거예요. 투자라는 거는 사회 전체를 보고서 내가 들어가는 것이지 나한테 맞추는 것을 고르는 게 아니에요.
음, 네. 음,
왜냐하면은 투자라고 하는 거는 수요와 좋은 물건을 사야 되는데 좋은 물건이라는 거는 수요가 공급보다 큰 물건, 수요가 큰 물건이에요. 수요가 컸다는 거는 많은 사람이 관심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물건이란 뜻이에요. 그게. 근데 이거는 단지 여기 살면서 요런 요런 것들을 누릴 수 있는 편의성만 쭉 얘기한 것에 불과해요.
네. 음, 네네.
그렇기 때문에 크게 기대를 하시면 안 된다가 제 생각이에요.
아, 알겠습니다.
이거는요. 그래서 이런 형태보다는 지금 이렇게 목소리를 들어보면 아직까지 굉장히 젊으신 분 같은데요.
네. 아, 네네.
충분히 생각을 더 많이 하시고 더 많이 이렇게 보시면은 얼마든지 자산을 이렇게 굴려갈 수 있는 형태가 많이 나올 수 있어요. 부동산이라는 거는 하나 잘못 딱 들어가면 그 나오기도 어렵고 한번 들어가서 나왔었을 때까지 기간이 잘못하면 그냥 십 년이 가버려요.
음, 네. 네네. 음, 네네.
그랬었을 때에 내가 느끼는 데미지라는 거는 그 다음에 못 쫓아가기도 해요. 그래서 항상 신중하게 가야 돼요. 주식하고 달리 빠져나오는 것이 쉽게 빠져나와지지가 않는 거예요. 이게.
네네네.
그러니까 좀 신중하게 여러 가지를 접근해서 좋은 물건이라는 거는 다른 조건이 없는데 얘만 특수하게 좋은 조건이 있는 거.
예.
그런 것들이 일반적으로 특별하게 좋은 조건이다라고 설명할 수 있으니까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투자성이 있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음, 음, 아, 네네.
네, 네,
그, 여기 구매한 거는 제가 아니고 저희 가족이고요.
네.
제가 그, 다른, 아, 제가 따로 이번에 갭으로 구매를 한 건 있는데요.
저희 가족이 본인 아닌가요? 네.
그거는 그 중계동에 위치하고 있는 중계주공 오 단지 아파트예요.
네, 주공 오 단지.
네, 중계주공 오 단지인데, 뭐, 대표님께서도 잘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동북선 그 바로 역 뚫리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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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리고 그, 어, 중계동에 있는 은행 사거리랑 바로 도보 이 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 다 확인을 해봤는데, 어, 이 중계동 쪽에 용적률, 그러니까 중계 주공 아파트들 중에서 용적률이 다들 좀 별로 안 좋은데, 여기는 재건축 가능할 뭐 몇 안 되는 단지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제가 최근에 매수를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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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는 혹시 어떻게 보시나요?
아, 얘는 무난합니다.
무난하고 재건축도 가능하고요.
음, 네. 네. 네네네.
다만 가능은 한데 우리가 투자라고 하는 거는 투자의 개념 속에서는 수익률이라는 개념이 나와야 되고 수익률이라는 개념 속에서는 반드시 기간이라는 개념이 들어가야 됩니다.
네. 네네. 아, 맞죠. 예.
그러면은 재건축을 한다라고 기대를 갖고 간다면은 몇 년 뒤를 바라볼 거냐는 얘기예요.
아, 전 최소 십 년 이후까지 보고 있거든요.
그런, 그러니까 너무 막연한 쪽으로 그냥 던져 놓는다는 뜻이에요.
음,
제 말은.
음,
물건 자체는 무난한 건 맞는데 예를 들어서 자 목동이나 목동에 있는 아파트나 엄마 아파트나 잠실 주공 오 단지나 지금 계속 말 나오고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잠실 주공 아파트는 어느 정도 진행이 됐고 근데 지금 엄마나 저쪽에 있는 목동 거는 거의 돼서 진행도 아직 안 되고 있어요.
네.
그러면 저것이 지금부터 진행된다고 출발한다고 보더라도 십오 년이에요.
음, 네네.
그러면 만약에 얘가 출발을 나중에 십 년 뒤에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음,
완전히 달라지겠죠.
네네. 뭐, 저는 장기로 보고 있긴 하지만은, 네.
그래서 항상 물건을 보고 그런 방향을 보고 하는 것까지는 좋은데 거기에 시기까지도 같이 봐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그 시기가 뭐 이 정도면 되지 않겠어?
음, 네.
그런 막연한 식으로 갈 수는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십 년이 지나버리면 나이가 사십 대가 오십 대 되고요. 오십 대가 육십 대가 돼요.
네네네. 네네. 그쵸.
부동산 투자에 있어서 가장 힘든 게 그 점이에요. 한 번 들어가면 세월이 그냥 많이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들어갈 때 잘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아, 예, 그렇죠. 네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재개발을 산다고 하더라도 이제 아예 초기에 있거나 이런 건 안 사줘요.
음,
충분히 진행되는 걸 프리미엄을 좀 더 주더라도 딱, 아, 이 정도 기간이면은 거의 입주가 되겠다 하는 것까지도 어느 정도 딱 나와 있는 거기에서 어느 정도 타산이 나오면 사주는 거예요.
네네.
근데 지금 상태에서는 그런 거 딱 따지면 어떤 걸 사더라도 타산이 안 나와요.
음, 음,
이익이 안 나와. 너무 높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방송에 대고 재개발하는 아파트들은 차라리 기다리십시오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네네.
선생님 그런데도 올라가는데요.
음,
올라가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올라가는 걸 내가 사서 삼천, 사천, 오천에 올라가는 것이 능사가 아니고 내가 팔 때 수익률이 나와야 된다는 거예요.
음, 음, 네.
거꾸로 떨어지거나 세월이 지나고 그대로 멈춰버리면 수익률이 안 나와요.
음,
그래서 제가 조심스럽게 아파트나 이런 거는 일반적으로 건드리지 말라라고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네. 아, 그, 건들지 말라는 거는 그 매수나 투자를 좀, 음,
예. 예를 들어서 이것도 주공 오 단지 산다고 했었을 때, 자, 이걸 전세 끼고 얼마나 투자했을까요?
네. 저 일억 구천이었습니다.
자, 일억 구천 했습니다.
네.
일억 구천을 가지고 그냥 아주 편하게 월세 나오는 거를 구입을 한다고 칩시다.
네.
월세 나오는 거. 그러면은 그냥 삼 퍼센트, 사 퍼센트 이자가 예를 들어서 대출까지 활용한다면은 얘는 오 퍼센트 가까이는 만들 수가 있어요.
음, 네네네.
자, 그러면 십 년이 가면은 오십 퍼센트는 산술적으로 만들잖아요.
네네.
그러면 십 년에 가면 이억짜리에서 일억은 벌잖아요.
네네네.
이거는 확실한 거잖아. 그죠?
네, 그렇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요즘 제가 역세권에 일 점 오 룸이나 이런 것들 방 두 개잖아. 이런 것들 삼천에서 오천 투자되는 것들, 그런 것들은 십 년 가면은 전세가 삼천, 오천은 오른다고요.
네. 음, 네네.
그럼 내 투자 금액 돈 다 뽑아버렸죠.
네.
그리고 팔았을 때 삼천, 오천은 오른단 말이에요.
네네네.
그러면 수익률은 백 퍼센트는 무조건 나오죠.
네, 그렇죠.
그러면 얘는 이걸 샀을 때는 일억 구천을 투자해서 백 퍼센트보다 훨씬 높은 수익이 기대가 되어졌을 때 이걸 살만한 거예요.
네. 음, 네네네.
제가 지금 설명을 했는 거를 기회비용이라는 의미로 해석을 해야 돼요.
네.
Opportunity cost라고 해서 기회비용이라는 거는 이걸 구입함으로 인하여 다른 걸 구입을 못했잖아요.
네.
그러면 다른 걸 구입했었을 때보다는 얘가 더 높은 기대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럼 그런 기대치를 갖고 있냐라는 거예요.
어, 네. 어, 대표님 말씀하신 게는 예, 경제적으로 맞는데 이게 아시겠지만은 지금 최근에 다주택자에 대해서 이게 정부나 규제가 많이 심해지다 보니까 뭐 삼천에서 오천 정도 소액으로 해서 여러 채를 구매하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그런 수익률은 개별적으로 나오겠는데 이게 한 채밖에 거의 못 사게 되잖아요.
그렇게 보는 거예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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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다 똑같은 고민이실 텐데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게 다주택자들에 대해서 규제가 집중되고 있다 보니까 어, 똑똑한 한 채, 뭐 똘똘한 한 채라고 하니까
다시 뭐요? 다시 어떻게 해요? 네. 네. 아니, 누가 다주택자를 해가지고 똘똘한 채를 투자하는데 내가 자녀 있고 뭐 있고 다 해서 내가 거주 목적으로 사는 게 아니라면은, 내가 거주하는 게 아니라면은 내가 일억 구천으로 하나를 사든 일억 구천으로 열 개를 사든 무슨 상관이에요?
네. 음, 네네.
수익률이 높으면 되잖아요.
어, 대신에 그만큼의 세금이나 이런 게 중과세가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니, 수익률이 그만큼 높으면 되잖아요. 중과세든 뭐든 다 내더라도 높으면 게 더 유리한 거잖아요.
음, 네.
투자잖아. 그쵸?
네, 그쵸.
그 얘기 하는 거예요, 지금. 본인은 말투에 어떤 얘기냐면은 세금이 그만큼 더 많으니까 그만큼 수익률이 나옵니까 하는 의구심을 자꾸 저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음, 네. 어, 약간 그게 있어요. 네.
그 얘기, 저는 나온다고 얘기하는 거고요.
음, 알겠습니다.
어떤 물건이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본인은 이런 걸 더 체크를 하시고 더 알아보십시오.
음, 음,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